성과사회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성과를 내야지만 살아갈 수 있는 사회예요. 책 제목도 있잖아요. 일을 했으면 성과를 내라. 말은 막 해도 되는 사회가 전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말한 만큼 책임을 지면 돼요. 말을 못하게 하는 사회는 나라 얘기를 이제 포기한 거라고. 우리 모두는 개인이기도 하지만 엄밀한 의미에서 개인이라고 하는 것을 자기 서사를 가진 존재, 그리고 자기 언어를 가지는 그 서사를 자기 언어로 만들어가는 존재 있잖아요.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개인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과주의 사회에서 개인은 가면 갈수록 불가능해질 수밖에. 우리한테 필요한 건 지루함을 참는 게 아니에요. 지루함을 찾는 게 아니라 내부의 경쟁에서 이기는 거. 나 혼자 잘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누구보다 잘해야 되는 거. 이 탈락한 동료의 고통에 내가 공감하거나 감정이입하거나 동감하면 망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가능한 건 무엇인가? 저는 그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대안 없이 살아가는 법. 단속이라는 삶의 형식이 아니라 다른 삶의 형식, 그죠? 양식. 이걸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건 거고.